네, 안녕하세요. 뜨개촌 놀이터입니다. 아, 오, 진짜 이 뭐라 그러지? 이 명자꽃 손질을 저희가 미처 못해갖고 막 너무 벌었었는데 이렇게 우리 남편이 오늘 맘먹고 이거 어디 열매도 열렸는 거 본 거 같은데, 아, 요게 열매 어디? 아, 요게 열매네. 아우, 진작 했어야 되는데 열매 있는 걸 잘랐네. 어쨌거나 거기가 훤하고, 아유, 그거는 밑에 집 쪽인데 다 죽은 나무가 참 은행나무가 생명력이 진짜 강합니다. 저거 몇 년 전에 여기 수로 물 내려가는데 낼 때 다 죽었다고 했는데 저렇게 차츰차츰 차츰 살더니만 지금 한 10년이 넘으니까 완전히 다 회복이 됐어요. 저 은행나무가 저 밑에 집에서 심으신 거라고 했는데 이 산복숭, 그러니까 복숭아라 그러지 이거 뭐야, 그러니까 이거는 제가 이사 온 기념으로 저 밑에서 조그만 싹 아주 작게 한 뼘도 안 되게 큰 그런 돌복숭아인데 이게 말 그대로 기념으로 심은 건데 나무가 너무 커졌는데요. 요쪽이 죽었어요. 그래갖고 얼마 전에 우리 남편이 여기 이렇게 자르고, 아, 옆집 단풍나무가 저희 집처럼 보여집니다. 그리고 저기 수국도 하얗게 피어진 거. 그러니까 길 저쪽인데 요렇게 찍으니까 우리 집처럼 보여져. <laughs> 어우, 시원하게 잘하십니다. 오늘 전지. 어우. 근데 자기 일로 넘어올 거예요? 어디로 넘어오려고 그래요?
이게 여기 걸려가지고.
그거 잘 해놓고. 제가 머위가 너무 예뻐갖고 <laughs> 여기를 안 뜯어먹고 저 뒷곁 쪽에서 뜯어먹고 또 저 밑에 아로니아 밭 거기서, 아이고, 아이고, 이거 나무까지가 머위가 그냥 꽉 차 있어가지고. <laughs> 응? 아, 한꺼번에 너무 하면 힘들어요. 됐어, 오늘은 그만하고 이제 또 나중에 또 하고 그래요. 죽은 나무라고? 그냥 나도 너무 썰렁한 거 난 싫어. 그냥 그 정도는 내비둬요. 잔가지는 저거 하고 나무가 있어야지 난 좋더라고요. 아유, 이거 뚜껑을, 이 항아리 뚜껑 이거 참, 아, 저기 옆마을 거기 항아리 파는 데 가서 이거 뚜껑 좀 구해다가 이거 덮어줘야 되겠네. 아무리 밑에 깨진 거라고 해도 이거 너무 오래돼갖고 <laughs> 여기서 풀나는 거 봐. 아이고. 아까 자기 참 넘어갈 때 여기에, 아우, 돌 이끼가 오래되니까 뭐. 그러니까 이런 이거 솥뚜껑 이거 저 그거 줄까?
어.
전번에 저 밑에 저기 공예당 집에서 얻어온 거 솥뚜껑으로 덮어놓을까 그거? 그거보다 이게 더 급하네. 이 단지가. 아유, 어떡해. 아유, 지금 아, 커피 얼른 커피 마셔야 되는데 이쪽은. 알겠어요. 갖고 올게. 저 안에 가서. 아우, 여기도 지금 아, 오가피가 <laughs> 나가지고 사러 갖고. 어떻게 여기도 보여드리. 아, 이거를 좀 멀리 찍은다고 제가. 아우, 이제 으름도 아직도 으름꽃이 많이 있네요. 아우, 그렇게 많이 떨어져 가지고 막 꽃길이었는데도. 아? 톱! 알았어요. 잠깐만요. 톱. 알았어요. 이거 늦고사리 좀 보여드리고요. 우리 집 제가 어저께 아휴, 사실은 정말 힘듭니다. 늦고사리 어떻게 작은 돌인데 너무 꽉 차게 널어가지고 저거 지금 골라가지고 풀도 섞여 있고 뭐 막 산에서 그냥 지금 아니 어제 오후에 꺾어다가 이렇게 놓은 건데 아직 손질도 못하고 풀도 막 섞여 있고. 그러니까 늦고살이라요. 상품성은 떨어지지만 그냥 먹는 데는 크게 지장이 없어가지고 산을 하나 둘 셋 네 개 넘어가서 그것도 혼자서 아유, 아무튼 저도 좀 미련해요. <laughs> 사람이. 아, 커피 얼른 저기 톱 찾아다 줘야지. 커피 식고 있는데. 네, 여기까지입니다. 아, 우리 아, 어디 새들이 어디? 아, 우리 무지개까지. 아, 여기까지입니다.